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백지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유월 삼일, 네, 선거날입니다. 자, 아침 일곱 시 오십육 분. 자, 방갈로 이십삼 번, 이십이 번 일행분들이신데 두 분 다 나란히 자녀분들을 데리고 낚시를 왔어요. 그런데 두 분 다 나란히 백수를 하셨다 그래서 지금 인증 촬영하러 왔습니다. 자, 카운터기 일단 백네 개. 자, 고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혼자 못 드실 텐데 백수는 절대 혼자 못 들죠. 자, 그리고 아침에 영상 찍었던 십오 번 방갈로도 카운터기는 없는데 대략 보면, 예, 백수가 넘어 보입니다. 본인께서 직접 카운트하기로는 백다섯 개인가 그렇게 찍으셨다고 하는데 백지리는 배수하면 고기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허리 다쳐, 허리 다쳐. 하나, 둘, 으야. 후. 자, 이렇게 하면 쭉 늘어뜨려 보면, 자, 백네 개. 오우. 어, 축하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몇 시에 제일 잘 나왔나요?
저녁에 잘 났어요.
저녁에. 어, 무슨 밥이에요?
아쿠아 삼합이야.
아쿠아사마. 어, 좋습니다. 자, 이제 오른쪽에 우리 최 사장님. 자, 나란히, 오, 여기는 백구 개입니다. 백구 개. 새벽 한 시까지만 하시고 술 드시고 노셨다 그러던데. <laughs> 자, 밤새 한 게 아니라 여러분 어제 들어오셔서 새벽 한 시까지만 한 겁니다. 야, 못 들어, 못 들어. 하나, 둘, 으쌰. 여기 찢어진다. 거기. 어, 걸렸어, 걸렸어. 어. 자, 둘, 셋. 자, 쟤네부터 먼저 놔줘야 될 것 같아. 어. 자, 으쌰. 백구수. 오. 사장님, 어제 제가 만들어진 떡밥 어땠습니까?
어우, 잘 먹어요.
잘 먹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또 그렇게 만들어진 떡밥을 이렇게 많이 잡으셔가지고. 자, 두 분 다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따 나, 퇴실하실 때 관리소 꼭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자, 영상 협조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는 방갈로 이십이 번, 이십삼 번이었습니다. 자, 여기는 방갈로 십오 번입니다. 자, 백수를 하셨다고 해서 카운터는 못 찍으셨대요. 어, 근데 양만 한번 볼게요. 아우, 이 정도 뭐 충분합니다. 쭉 늘어뜨려 보세요. 어.
이야, 엄청 많이 잡으셨네. 그 백수로 마음속으로 세신 거예요? <laughs>
백세 마리까지 셌습니다.
아, 아유, 축하드립니다.